남친한테 청혼할 거다. 사귄 지 삼 년 동거한 지 일 년인데 서로 결혼 얘긴 안 했지만 나는 얘 아니면 결혼한다는 상상이 안 되거든. 근데 또 남친이 골수 경상도 남자라 너무 무뚝뚝한 부분이 있어서 결혼하면 잘 지낼 수 있을지 긴가민가 했음. 어제 남친이 카톡으로 일하다가 너무 힘들었는지 상사 욕을 하는 거야. 그런 티 잘 안 내는데 많이 힘들었나 봐. 퇴근길에 얘 좋아하는 닭강정 사갔거든. 집 가니까 먼저 와 있는데 식탁에 꽃이 있네. 잉? 웬 꽃? 했지. 생전 꽃 선물 같은 거 안 하던 자식이 말이야. 대놓고 꽃 선물 받고 싶댔는데도 그거 며칠 지나면 버리잖아 하면서 절대 안 해줌. 근데 어제 꽃을 사와서 나 주길래 엄청 좋았지. 왜 주냐 물으니까 오늘 자기가 너무 힘들었대.
네 기분 좋은 모습이라도 보면 좀 풀리니까.
뭐 이럼 아무 특별한 날도 아닌데 뜬금포로 생전 처음 듣는 이유로 꽃 선물 받으니까 얼탱이 없으라다가 얘한텐 내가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삶의 활력을 주는 존재구나 싶었음. 갑자기 몽글몽글하더니 막 결혼해버리고 싶네. 너무 충동적인가? 아무 계획도 없이 그냥 와 니네랑 결혼하자 하면 너무 별로일까?